크리언입니다. 자, 요거 코로나 예방접종 증명서 질병관리청 COOV 앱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. 요건 이어 <laughs> 붙여하기로 할게요. 네, 제 개인정보가 있어가지고. 자, 일단은 끊어하기 1회차입니다. 자, 요렇게 코로나19 예방접종증명서 1차 얀센 2021년 9월 24일 딱 떴습니다. 예, 이거는 <laughs> 속일 수가 없어요. 자, 인증하시면 되는데 이게 제 개인정보가 있어서 안 할게요. 요거 혹시라도 궁금하시면은 여기 어플에 COOV 앱 맞나요? 여기 들어가셔서 본인 인증하시면 돼요. 전화번호 적고 이름 적고 인증번호 받고 연동 백신 접종 내역 연동하시겠습니까? 하면 예 누르면은 여기에 연동이 돼요. 네, 여기 클릭하면 제가 약간 병원이 <laughs> 나오기 때문에 예, 그렇게 안 할게요. 자, 일단 감사합니다.
전 유튜브 그래서 영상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그냥 그만 그만.
예, 이렇게 할게요. 그냥 있어서 해본 겁니다. 예, 궁금해서 해봤어요.